치안이 돼야 되는 거죠.
네네.
그게 뭐, 그게 치안의 기본이지. 한국 사람은 잡는 사람, 외국인 노동자는 잡히는 사람, 이런 구도는 안 된다는 거예요.
잡히는 사람.
그들도 우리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스스로 치안을 같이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이 조폭 문제든 아니면 외국인 문제든 같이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.
네네.
그게 핵심이 돼, 기본이 돼야 된다는 거죠. 그게 말씀하신 그런 사회정책이죠.
아. 그렇군요. 어, 굉장히 중요한 정책 같습니다. 안산의 원곡동 사례를 우리 그 금천의 가리봉동, 어, 대림동에서도 이게 좀 구현이 돼야 되겠다.
음. 예.
꼭 중요한 이 조폭 범죄나 이런 것들을 잡는 음, 차원에서 새로운 범죄 조직을 잡는 데서 어, 성취해야 되는 어떤 과제 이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일종의 이제 안정한, 안전한 어떤 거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두 같이 만드는 거지 경찰이 일시적인 단속에 의해 만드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.
아.
그래야지 스스로 신고하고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마련해주는 형태의 같이 하는 치안.
음.
이게 사실 우리 경찰의 기본 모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. 함께하는 치안.
그렇죠?
예, 그러니까 뭐 그 한국 사람은 잡고 이주 노동자들은 도망다니고 이런 구도를 만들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.
예.
어떤 새로운 치안 질서를 만드는 것이 어찌 보자면 우리 경찰 당국, 저 당국의 에, 과제다. 이런 설명을 주신 걸로 이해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나저나 시민들이 많이 불안하시겠어요. 그,
그래도 이렇게 좀 단속도 하고 뭐 이렇게 한다면은 그래도 상당히 좀 좋아지지 않겠습니까?
네. 네. <laughs> 라는 기대를 하면서 <laughs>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
예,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배상훈 프로파일러와